어. 네. 제가 오늘 처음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아이고, 책상 흔들렸어요. <laughs> 오전에는, 아, 오늘 추석 전날입니다. 그래서 오전에는 제가 방앗간에서 우리 애들 아빠 가게에서 평화방앗간에서 떡을 팔았고요. 이제 한복을 입고, 음, 이제 오후가 되었습니다. 이제 가족들 다 모이셨을 거예요. 지금 시간이면은 지금 한 일곱 시 됐거든요. 다 모여서 이제 반갑게 인사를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. 이제 명절에 모이면은 처음에는 참, 참 좋다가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들이 또 나눠지고 <laughs> 기분을 상하게 되는 일이 좀 종종 생기잖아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며느님들이, 며느리들이 그 시어머님하고 좀 부딪히는 일들이 조금 많이 생길 거예요. 부딪힌다기보다 조금 일방적으로 이렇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. 왜냐면 우리 옛날부터 여자는 참아야 된다, 그것이 미덕이다라는 어, 그런 생각들을 유전자 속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힘드신 상황을 많이 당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명절 스트레스, 명절 증후군이 이제 생기는 거거든요. 아, 시어머니도 그러신 분들 있으시더라고요. 이제 며느리가 좀 <laughs> 센 경우에, 어, 며느리가 좀 세고 이제 시어머님이 조금 이제 약하시다 그러면은 그 혼자 또 시어머님 혼자 이렇게 벙어리 냉가슴 앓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자, 그런 이제 모든 관계에서 이렇게 화병이 생기는 경우가 생겨요. 명절 때 특히 많이 생겨요. 네, 그럼 이거를 어떻게 좀 우리가 해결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렇게 화가 쌓이게 되면 우리 또 결국은 우리 가정에 돌아와서 뭐 남편한테 쏟아낸다든지 자식들하고 또 자식들을 닥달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안 좋게 또 계속 순환이 되거든요. 그 에너지가. 그럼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잘 좀 풀어내 볼 수 있을까라는 거를 한번 좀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 있다고 해요. 이제 시어머니가 이제 며느리한테 어떤 일에 대해서 이렇게 너는 왜 이렇게밖에 못하니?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해요. 그럼 이제 그 말을 받아들였을 때 그 말이라는 게 이제 굉장한 에너지거든요. 그 말이라는 거는 이 그 영혼의 그 알맹이에요. 그래서 그 부정적인 그 말이 딱 나에게 들어왔을 때 나에게 독이 되는 거예요. 그럼 그 독을 내가 그대로 흡수해가지고 그냥 내 안에서 그대로 가지고 있고 참는, 참는 거죠. 그대로 가지고 있고 꺼내지를 못한다. 그러니까 내 안에서 계속 그 에너지가 도는 거예요. 독이 도는 거예요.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그 화병이 되고 또 어디, 어딘가로 가서 우리 몸의 어떤 장기로 가서 이제 암이 되기도 하고, 근데 무서운 거거든요, 이 말이라는 게. 그럼 이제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만들지 말아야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음. 자, 그런 말이 들어왔어요. 부정적인 말이 들어왔어요. 독이 들어왔어요. 그러면 그 말을 쌓아두지 마시고요. 내 안에서 어떤 식으로든 소화가 됐을 거 아니에요, 그 말이. 그러면은 그 말에 대한 리액션을 해주세요. 대드시라는 말씀이 아니고요. 음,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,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이렇게, 이렇게 저렇게 느낍니다. 라는 정도만 얘기해줘도 괜찮아요. 어떻게 해서든지 그 상대에게 내가 느끼는 것, 그 말에 대해서 그 리액션을 전해주세요. 전해주면요, 그 말이, 내가 반응한 그 말이 상대에게 가서 귀로 들어가겠죠. 달팽이관을 거쳐서 이 소화가 되는 거예요. 상대에게도 그 진동이 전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상대가 어떤 식으로든지 반응을 다시 할 수 있게 그 화학작용을 일으킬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참고 있는 게 사실 미덕이 아니고 상대에게도 안 좋은 일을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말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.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를. 그냥 네 하고 있으면 아, 그냥 알아들었나 보다. 내가 잘했나 보다. 아, 이렇게 그냥 여기고 말 거잖아요. 근데 나는 막 속이 썩어 들어가는데 그 말하지 않으면 절대로 모르고 해결이 안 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참지 마시고 어떤 식으로든지 전달을 하세요. 말을 통해 전달을 하세요. 그러면 상대가 그 말을 먹고 다시 화학작용을 일으켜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실마리가 생기게 됩니다. 참지 마세요. 화이팅!